안녕하세요. 방충방범 김스타입니다. 봄바람 부는 4월부터 선선한 초가을 9월까지 한 해의 절반은 잘 활용되는 현관방충망. 예전엔 대부분 롤방충망을 설치했지만 요즘은 안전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면서 방범 기능까지 더한 제품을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현관방범 방충망은 고객님의 취향에 맞게 디자인, 프레임 색상과 망 색상, 턱의 유무, 도어 클로저 커버 유무 등을 조합하여 다양한 형태의 시공이 가능한데요. 그래서 오늘은 방충과 방범을 동시에 해주는 방범 방충망 소개 영상을 가져와 봤습니다. 현관 방범 방충문은 기성 제품이 나오지 않으므로 각 집에 맞게 주문 제작해야 하는데요. 발주한 지 이틀 만에 제품이 나와서 받으러 공장에 왔습니다. 방충방범김스타가 시공하는 현관안전방충망은 오랜 생산 경험과 노하우를 보유한 제품으로 시공해드립니다. 잠금장치 고장이 적고 손끼임 방지 기능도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늘의 주몽주공 10단지 고객님께서 선택하신 제품은 안전망 디자인에 화이트 프레임에 블랙망, 턱이 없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현관 방범 방충문 도어 클로저 일체형 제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집 현관문에 도어 클로저 많이들 사용하시죠? 현관 방범 방충문을 현관문에 밀착해서 설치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현관문을 닫을 때 도어 클로저가 방충문 상단 부분에 간섭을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도어 클로저 일체형 제품은 door closer bracket이 돌출되어 있는 만큼 움푹 패여 있기 때문에 간섭을 받지 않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10cm 정도 움푹 파여 있기 때문에 도어 클로저의 간섭을 받지 않고 튼튼하고 안전하게 오래 쓸 수 있겠죠.
이제 설치를 위해 제품을 싣고 고객님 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총 17개 동 2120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군포 산본주몽주공 10단지는 1996년에 건축되어 올해 28년차로 접어듭니다. 지하철 4호선 산본역과 10분 이내 도보거리에 있고 대중교통뿐만 아니라 산본 중심 가상권과 대형마트 이용도 편리하며 단지 내 녹지와 산본중앙공원 등 자연 친화적인 환경까지 위치상 이점이 많은 단지입니다. 고객님 댁으로 가지고 가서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복도식 현관구조 아파트이고 고객님 댁은 중간쯤에 위치해 있습니다. 갓 입주하셔서 셀프 페인트 작업이 한창이십니다. 오늘 제품을 설치할 현관이 되겠습니다. 커튼을 달았던 못이 있어서 간단히 제거하겠습니다. 포장을 뜯어냅니다. 설치할 위치에 제품을 맞춰보고 사이즈대로 잘 나왔는지 점검해봅니다. 잘 들어맞네요. 같은 아파트라도 인테리어 유무, 관리 상태, 연식에 따라 다양한 작업 조건이 발생하는데요. 이번 고객님 댁은 피스를 박는 기둥바 부분이 비스듬해서 단단한 고정이 어려운 케이스입니다. 기존의 피스 구멍에 박을 경우 피스 일부가 현관문틀 밖으로 튀어나오겠지요.
자, 보시면 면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데 피스 구멍이 이 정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문틀에 피스를 고정할 수가 없습니다. 윗면도 지금 일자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이렇게 깎였습니다.
김스타가 가진 노하우로 응용해서 작업해보겠습니다. 피스를 현관문 틀이 아니라 옆벽에 박아서 고정하였습니다. 작은 피스로 구멍을 낸 다음 긴 피스로 마무리합니다. 벽을 향하고 좌우, 위아래 각각 피스 2개씩 벽면에 박아서 확실하게 고정을 시킵니다.
고정을 시키는 피스 구멍입니다. 이쪽을 보세요. 이 구멍과 이 구멍을 이 면을 댔을 때 박히지 않기 때문에 응용해서 이 가운데 면에 피스를 박았습니다. 동일하게 이 면에 박히지 않기 때문에 이 옆면에 피스로 고정을 했습니다. 피스 구멍을 막는 피스 캡입니다.
깔끔한 마감 처리를 위해 피스캡을 끼우겠습니다. 연식이 오래된 아파트의 경우 벽의 변형으로 틈새가 발생하기도 하는데 실리콘 코킹으로 꼼꼼하게 마무리해줍니다. 헤라로 표면을 매끄럽게 처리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방화문에 브라켓을 연결시키고 밸브를 풀었다가 조였다가 하면서 닫히는 속도를 조정해줍니다. 접이식 방범방충문이 시공이 모두 끝난 모습입니다. 0.6T의 고강도 스테인레스망입니다. 녹이 잘 슬지 않고 청소 및 관리가 용이합니다. 폴딩형으로 반으로 접히면서 방충문이 열립니다. 방충문을 열었을 때 자리를 크게 잡지 않아서 불편한 점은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집안에서만 잠글 수 있는 잠금 장치가 있습니다. 잠금 장치를 해놓으면 망치로 때려도 잘 부서지지 않는 강도를 자랑합니다. 레버를 위로 올리면 잠금 해제가 되어 열리고 아래로 내리면 문이 잠기면서 닫히게 됩니다.
밖에서 안에 시안성 확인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복도식 아파트의 경우 지나다니는 사람들의 시선이 부담스러운데 검정색 망은 밖에서 안쪽이 잘 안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나 실내가 어두운 상태일 때 밖에서 잘 보이지 않는답니다.
안에서 밖을 볼 때 시안성 확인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안에서는 반대로 밖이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자, 턱이 없는 제품입니다. 보시다시피 턱이 없습니다. 문을 닫아 보겠습니다. 이 문 홈에 끼워지는 방식입니다. 끼워지는 홈. 밑에 보면 하단에 안쪽과 바깥쪽에 동일하게 모헤어가 되어져 있습니다. 휠체어를 타시거나 아기가 있는 집, 유모차를 끄는 집, 장바구니를 자주 드시는 집, 그런 집들은 턱이 있는 제품보다 이렇게 없는 제품을 선호해서 하시고 있습니다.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는지 작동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현관문을 여닫아 걸리는 부분이 혹시 없는지 확인을 합니다. 도어클로저 커버 일체형으로 시공되어 도어 클로저를 걸림없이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미관상 보기에도 좋습니다.
설치는 다 됐어요. 네. 이게 이제 블랙 검정색 망으로 돼 있고, 네, 그리고 이제 도어 클로저 이제 커버 이렇게 있는 제품으로 이제 말씀하신 대로 해서 이 안에 계셔보세요. 제 문 닫아볼게요.
이게 달라졌구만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는 네, 추가 요금 <laughs> 이건 뭐 거기 공장에서 이제 추가되는 부분이라서 네, 그렇게 있고 네, 이렇게 시공은
곰이 빠져서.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됐습니다.
네.
이상으로 군포시 산본주몽주공 10단지의 현관방범 방충문 시공기를 마칩니다. 저렴한 가격, 친절한 서비스, 꼼꼼한 시공으로 보답해드리는 방충방범 김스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ove you.
감사합니다.